아이라면 한 번쯤 들어본 말들. 왜 이렇게 소심해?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 도대체 집에서 혼자 뭐해? 밖에 나와서 사람들 좀 만나. 어릴 때 아이의 세상이었던 부모님도 자라면서 만나게 되는 세상에서도 내향성보다 외향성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아이는 아이다울 때 혼이 납니다. 아이는 아이다움을 숨겨갑니다. 아이가 아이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는 몇 가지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세상에 아이는 생각보다 많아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 두세 명 중 한 명은 내향인입니다. 다른 성격 특성들과 유사하게 내향성, 외향성은 거의 50%가 유전적으로 대물림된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고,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성향은 자유의지나 환경에 따라 어느 정도 변할 수 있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평범한 성향, 타고나는 성향을 왜 바꾸라고 하는 걸까요? 내향적인 성격은 수줍음을 많이 타고 사람들과 원만하게 지내지 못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일까요? 내향성은 자극이 과하지 않는 환경을 좋아하는 성향으로 수줍음이나 원만함과 상관관계가 거의 없다고 하니 이런 오해는 이제 하지 않기로 해요. 외향적 사람들이 쾌활하고 도전적이라는 장점을 가졌듯이 내향인들도 좋은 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차분하고 침착한 성향은 욕망이나 흥분을 잘 조절하고 불리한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게 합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정보를 소화한 후에 행동하기 때문에 이를 좀 더 정확하게 잘할 수도 있죠. 내향적인 사람들의 섬세함은 다른 사람을 더 신경 써서 배려할 수 있게 하고 공감 능력과 도덕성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내향성도 인지능력만큼 학업 성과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부모님께 알려드리면 좋겠네요. 이렇게 장점 많은 내향인이지만 가끔은 매우 섬세하고 소심한 자신이 힘들 때가 있어요. 휴식이 필요할 때, 집중이 필요할 때, 나에게 맞는 적절한 자극 수준을 찾아서 주변 환경을 만들고 평소 내가 자신감 있을 때 취하는 표정과 자세를 기억해 두었다가 적용해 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소심하지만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과 중요한 일을 위해 외향적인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향적인 사람들도 같은 이유로 내향적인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타고난 성향대로 사는 자연스러움, 어떤 상황에 맞게 다른 성향을 드러내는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운 이 아이로 함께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수전 케인의 콰이어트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이라 힘들었던 사람, 내향적인 사람을 힘들게 했던 사람, 함께 읽고 함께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